정보저장소를 구독하시면 기프트카드를 드립니다. 이 영상 하단 설명란에 링크로 들어가서 지급받으실 이메일을 입력하신 뒤 제출하기만 하면 무료로 기프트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.
클래시로얄에도 드디어 구월 이벤트가 찾아왔습니다. 이번 이벤트는 한정 기간 동안 무려 십오 레벨까지 무료로 강화할 수 있는데요. 레벨 차이 때문에 패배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? 지금 바로 십오 레벨 무료 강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줍니다. 스토어가 자동으로 열리는데요. 그대로 다운받고 실행해주세요. 권한 허용해주시고 계속 진행해줍니다. 관심사 건너뛰기 클릭. 이 화면이 보이실 텐데 이어서 구글 계정으로 가입을 해주세요. 이때 기존 틱톡에 가입되지 않은 새로운 구글 계정으로 해야 합니다. 그 다음 생년월일을 이천 년으로 설정해주세요. 사용 약관 동의 클릭. 이제 신규 가입을 마치면 가입 보상으로 오만 원이 지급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출석 체크가 있는데 삼 일 동안만 출석 체크 완료하면 추가로 칠만 이천 원이 지급된다네요. 이렇게 포인트로 기프트카드를 구매한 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코드를 입력해 무료로 잔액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이제 클래시로얄에 현질할 수 있겠군요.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